근데 녹는 실 같은 경우도 어, 보통 이렇게도 넣고 콧대 부분에도 같이 넣고 하는데요. 일종의 얘네들이 안쪽에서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사이에 약간의 염증 반응을 일으키면서 되게 단단한 흉조직들을 만들어요. 어, 필러는 보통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히알루론산 필러 같은 경우는 그 필러를 녹이는 히알, hyaluronidase라는 그 효, 이제 그거를 주사를 하면 대부분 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뭐 거기는 뭐 피부 얇아지는 느낌들은 뭐 좀 자가조직을 커버를 해주면서 하면 대부분 큰 문제는 없는데요. 이 필러라든지 요새 또 그냥 이렇게 시술 같은 걸로 하시는 경우들 중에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예를 들면 반영구 필러를 한동안은 되게 많이 썼습니다. 요새는 조금 그 사용 빈도가 적긴 적어, 적어졌는데, 반영구 필러 같은 경우는 조직으로 안으로 이렇게 스며들어가서 있기 때문에 다 제거 어려운 경우도 있고, 또 뭐 자기네들끼리 뭉쳐있는 것도 있고, 종류에 따라서 제거하는 것들이 조금 더 수월한 경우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고, 그래서 사실 수술이 좀 까다로워지긴 합니다. 요새는 특히 반영구 필러보다 어, 실 같은 걸로 수술을, 사실 간단한 시술을 받고 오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면 코끝이 떨어져 있으면 이렇게 넣어서 코끝을 높이는, 뭐 일명 하이코, 뭐 미스코, 뭐 베어코 뭐 이런 걸 많이 하시고 오시는데, 어, 보통 이런 것들은 녹는 실이 있고 녹지 않는 실이 있습니다. 근데 녹는 실 같은 경우도 어, 보통 이렇게도 넣고 콧대 부분에도 같이 넣고 하는데요. 일종의 얘네들이 안쪽에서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사이에 약간의 염증 반응을 일으키면서 되게 단단한 흉조직들을 만들어요. 그래서 실을 되게 반복적으로 많이 넣거나 아니면 여러 개의 실을 많이 넣는, 넣은 경우들 같은 경우면 나중에 필러를 녹이고 났을 때 울퉁불퉁하게 만져지는 경우들이 되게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들이면 그런 것들을 오히려 같이 제거를 하면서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조금 더 좀 까다로워지는 부분들이 있죠. 만약에 그런 것들을 제거를 했는데 피부가 얇아진 상태에서 보형물을 넣고 수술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콧대 부분에 비치는 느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좀 더 수술을 재수술을 할 때 보형물을 쓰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유의해서 수술을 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다 이제 그거보다 더 안 좋은 경우들은 이제 안 녹는 실을 쓰는 경우들이 있어요. 뭐 돌기실 같은 거라든지 녹지 않는 실을 쓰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나중에 저절로 이렇게 제거가 되거나 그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제거를 결국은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안쪽에서 흉조직을 되게 심하게 만들면서 나중에 피부가 비치는 느낌이라든지 혈액순환 문제도 생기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사실 제 아름아름 제거하러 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쪽에 있는 그 피부에 있는 조직을 같이 물고 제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피부가 얇아지는 건 당연하고요. 녹지 않는 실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제거할 때 일부 좀 끊어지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일이 그거를 다 눈에 보이는 것들은 물론 다 제거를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면 조금 수술이 좀 까다롭고 나중에 그 조그마한 실이라도 있을 때 염증 같은 것 동반되게 되면 나중에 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특히 이제 요새는 녹지 않는 실을 쓰는 간단한 시술 받는 것들은 저는 절대로 좀 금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